지역경제의 활성화를 위해 시민경제의 안정은 필수적이었습니다. 때문에 1996년 기술력은 있지만 담보력이 취약한 이들을 위해 경기신용보증조합이 설립되었습니다. 많은 경제 위기 상황은 예상치 못한 때에 다가왔고 지역경제에 깊숙이 악영향을 미쳤죠. IMF 외환위기로 인한 구제금융 신청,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로 인한 세계금융위기, 지금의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19까지. 이처럼 경기가 어려워질 때마다 경기신용보증재단은 서민의 경제에 버팀목이 되어왔습니다. 자금이 필요한 중소기업과 소상공인에게 신용보증을 지속으로 지원하기 위해 기본재산을 관리해왔죠. 2000년 경기신용보증재단으로 전환 후 기본재산은 경기도와 시군, 금융기관, 대기업과 함께 협력사업을 통한 출연금과 법률에서 정한 금융기관 의무출연금으로 구성되는데, 최근 3년 동안 4,925억 원이라는 역대 최고의 출연금을 확보하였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방법으로 출연금 유지와 관리에 노력한 결과 경기신보는 2021년 기본재산 1조 177억 원을 확보하게 되었습니다. 이는 전국 17개 지역재단 중 최초로 설립된 경기신보가 최초이자 최대로 이뤄낸 역사적 성과입니다. 이렇게 마음을 담은 보증으로 26년간 보증 그 이상의 가치를 제공하는 비즈니스 성공 파트너로서 중소기업과 소상공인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경기신보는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설립 이후 꾸준히 사랑받아온 만큼 더욱 많은 서민들에게 힘이 되기 위해 더 쉽고 더 소통하며 더 스마트해지겠습니다. 앞으로 보증 그 이상의 가치를 제공하는 비즈니스 성공 파트너로 나아가겠습니다.